수렴하는 급수들끼리의 덧셈 뺄셈은 따로 계산할 수 있죠. 이 문제에서 이 급수 수렴하는 거니까 값을 물어보는 걸 거고, 이 값이 네, 부분 분수는 이제 급수 수렴합니다. 그러면 이 수렴값을 계산하면 알파도 구할 수가 있는 거죠. 부분 분수를 우선 부분합으로 표현을 해주고요. k는 일부터 n까지 합해서 n이 무한히 커진다. 이렇게 부분합의 극한으로 표현해주고 부분분수 고칠 때 b 마이너스 a분의 상수꼴이 앞에 곱해지고 a분의 일 마이너스 b분의 일로 변형을 합니다. k로 바꿔서요. 여기에서 이거 빼면 이분의 이니까 일이고요. 적을 때 k분의 일 마이너스 k 플러스 이분의 일로 적어주세요. 일 항부터 n항까지 대입을 하고 n 무한히 커진다. 일 마이너스 일 대입했을 때가 삼분의 일, 두 번째 이 대입했을 때가 이분의 일 마이너스 사분의 일. 바로 이웃한 항에서 삭제가 일어나진 않고요. x에 삼 대입하면 바로 삼분의 일부터 없어져요. 삼분의 일부터 없어지니까 그 뒤로는 쭉쭉 없어지지만 그 앞에 있는 플러스 일 플러스 이분의 일은 사라지지 않죠. 여기에 일과 이 넣은 게 살았으니까 이제 이쪽 항에다가 n, 엔 마이너스 일 넣은 게 남게 돼요. 앞에 두 개, 뒤에 두 개 이런 꼴로요. N 플러스 일분의 일 마이너스 n 플러스 이분의 일. 하지만 n이 무한히 커지게 되면 분모만 무한히 커지기 때문에 이 극한값이 영으로 가는 거죠. 그래서 앞에 남았던 두 개의 항만 살게 됩니다. 일 플러스 이분의 일, 즉 이분의 삼. 자, 이 값을 알파라고 했을 때 알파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 오가 돼야 되니까 알파는 오 플러스 이분의 삼. 정답은 이분의 십삼.